아, 할머니한테 또 혼나고 말았네. 어머, 죄송해요. 누가 계실 줄은 몰랐어요. 어, 헉! 서, 설마 아이돌 루나?
<laughs> 내가 여기 온 건 아무도 모르거든.
네. <laughs> 너무 반가워서요. 사실 저 루나 씨 무대를 항상 돌려보거든요. 춤도 다 외웠어요.
어, 정말? 이렇게 좋아해주다니 영광이네. 네 이름은 뭐니?
어, 제 이름이요? <laughs> 루나예요.
<laughs> 세상에, 루나라고? 나랑 이름이 똑같네? 정말이야?
네. 그래서 루나 씨를 보면 제 꿈이 대신 이뤄진 것 같은걸요?
<laughs> 루나도 아이돌이 되고 싶은 거니?
<laughs> 맞아요.
그래? 그럼 내가 루나의 노래를 들어볼 수 있을까?
네? 제 노래를요? 자신 없는데 이렇게 갑자기...
음, 아이돌이라면 무대가 어디든 자신감을 가져야지. 자, 들어줄게. 평소에 연습하던 그대로 편하게 한번 해봐.
그럼 해볼게요. 다행히 오늘은 목 상태가 좋아서 짧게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음. 나의 순수한 맘이 너에게 마음에 이 세상 그 어디까지라도 사랑이 돌아온 곳에 고마운 마음이 태어나는 이 빛이 이렇게도 따스하다고 느껴지는 건 하나로 이어지니까 행복의 조각을 모아 여기까지 오게 된 걸 Precious Day.
들리길, 울리길. 우와! 정말 잘한다, 루나. 아이돌 자질이 있는걸?
아, 진짜 심장 터지는 줄 알았어요. 같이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해요.
어, 근데요, 저희 할머니께선 제 꿈을 반대하세요. 제가 많이 아프거든요.
어, 그렇구나. 근데 루나는 어떤 아이돌이 되고 싶어?
저는요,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싶어요.
그래, 그런 각오면 충분해. 아이돌은 스스로를 빛내서 팬들을 따뜻하게 만드는 존재거든. 물론 그 전에 건강해지는 게 더욱 중요하지. 건강도 아이돌의 덕목이라고.
<laughs> 맞아요. 그래서 빨리 건강해지고 싶어요. 아, 참, 근데 <laughs> 루나 씨는 어떤 고민 때문에 여길 오셨어요?
고민? 아, 내, 내가?
아, 어, 뭐, 그러니까 사실 여긴 제가 고민이 있을 때마다 찾아오는 곳이거든요. 그래서 혹시나...
<laughs> 루난 노래를 잘하는 만큼 눈치도 빠르구나.
와, 루나 씨 같은 탑 아이돌도 고민이 있다고요?
아이돌도 사람이니까?
무슨 고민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? 제 노래를 들어주신 보답으로 뭐든 도와드리고 싶어요.
<laughs> 고마워. 아, 뭐 사실 좀 부끄럽지만 난 항상 일 등이었거든. 라이벌도 없이 항상 제자리 뛰기를 하는 것 같달까? 그래서 머무를지 떠날지 고민 중이야. 만약에 루나가 나라면 어떻게 할래?
저라면 말이죠. 제 마음을 따라갈 것 같아요. 아, 물론 루나 씨는 무엇을 하든 빛이 나시지만 음, 진짜로 루나 씨가 하고 싶은 음악이나 무대를요.
아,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거라.
제가 루나 씨라면 한 번쯤 욕심 부려볼 것 같아요. 루나 씨는 항상 팬들을 위해 빛났으니까요.
하지만 욕심은 나쁜 거 아니야?
저희 엄마는요, 좋은 욕심은 괜찮다고 하셨어요. 음, 예를 들면 과자를 먹고 싶다는 욕심은 배를 아프게 하지만 노래를 잘하고 싶다는 욕심은 노래를 잘 부를 수 있게 해주잖아요.
아하, 우리 루나 과자 많이 먹어서 배탈 난 적 있구나?
어, 어떻게 아셨어요?
나도 루나처럼 눈치가 빠르거든. 이름 말고 또 다른 공통점이 있었네. 음, 욕심이라.
아, 맞다. 나도 하고 싶은 게 있어.
아, 정말요? 그게 뭔데요?
<laughs> 루나 같은 아이들을 만나는 것.
어, 네?
그래서 이 아이들을 자신만의 빛을 내뿜는 아이돌로 만들어낼 거야.
어, 완전, 완전 멋져요.
루나 덕분에 고민이 싹 해결됐어. 이제 누군가에게 기대지 않고 욕심을 내볼래. 좋은 욕심. 고마워, 루나.
음, 아니에요. 저야말로 만나서 너무 반가웠어요.
루나의 꿈 꼭 이루길 바랄게. 그리고 우리 루나 건강도 꼭 회복하고.
네. 루나 씨도 꼭 꿈을 이루셔야 해요.
응?
<laughs>
<laughs>